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말 쉬운 디지털의 시리입니다. 유튜브를 시청하다가 내가 마음에 드는 동영상을 발견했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공유를 하실까요? 보통 유튜브 창에 공유 버튼을 눌러서 내가 누군가에게 메시지를 보내거나 또는 카카오톡 채팅창에 링크를 공유를 해서 누군가에게 전달을 해줄 수 있는데요. 이런 과정들이 복잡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카카오톡 자체의 유튜브 기능을 활성화해서 내가 마음에 드는 동영상을 저장을 하거나 또는 내가 바로 유튜브를 시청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출발할게요. 내가 평소에 관심 있게 보는 유튜브 채널의 동영상을 카카오톡에서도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채팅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맨 아래에 있는 채팅창을 들어가시면 나와의 채팅창에서 글 쓰는 공간 있는 곳에 손가락을 갖다 대보세요. 그러면 밑에 입력할 수 있는 키보드가 나오는데요. 우리가 찾아볼 곳은 바로 오른쪽에 있는 점 3개 보여지시나요? 이것을 선택해 볼게요. 점 3개를 선택하니 여러 가지 기능들이 보여지는데 이것을 오른쪽으로 밀어주시면은 유튜브라고 보여지게 됩니다. 스마트폰 기기에 따라서 보여지는 유튜브의 위치가 다르게 보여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 옆으로 밀어서 내 유튜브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이 유튜브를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그러면 카카오톡에서 임의적으로 인기가 있는 영상들을 이렇게 아래로 보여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추천되는 인기 있는 동영상을 시청을 하셔도 되고, 만약에 내가 좋아하는 영상을 나는 찾고 싶다라고 한다면 위에 있는 돋보기를 선택해서 검색을 해주시면 됩니다. 돋보기 검색을 선택할게요. 그리고 여기에서 내가 보고 싶은 채널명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정말 쉬운 디지털 제 채널을 검색을 하고 아래에서 돋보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제 채널에 보여지는 다양한 영상들이 목록으로 보여지는데요. 마찬가지로 다른 채널도 똑같습니다. 내가 마음에 드는 채널명을 검색을 하면 이렇게 그 채널에 등록이 되어 있는 동영상들이 목록으로 보여지게 돼요. 여기에서 하나 꿀팁은 채널명을 검색을 하셔야지 키워드만 넣으면 다양한 다른 채널들이 복합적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내가 보고 싶은 영상의 채널명을 입력을 해주시는 게 더 빠르게 검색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제 채널 중에서 이 영상을 저는 나중에 또 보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제목 아무 곳에나 손가락을 갖다 대면 이렇게 위에 텍스트 링크가 보여지고요. 이것을 오른쪽에서 보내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보고 싶었던 영상을 나와의 채팅에서 저장을 했기 때문에 언제든지 채팅창에 들어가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지금 즉시 이 영상을 보고 싶어 라고 한다면 오른쪽에 있는 화살표 보여지나요? 이 화살표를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말 쉬운 디지털의 시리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화살표만 클릭을 했는데 바로 유튜브 연동이 되었기 때문에 내가 보고 싶은 채널을 유튜브에서 바로 시청을 할 수 있게 해주는 방법입니다. 그럼 내가 보고 싶은 영상을 누군가에게 공유를 해주는 방법도 필요하겠죠. 그럴 때는 다시 카카오톡으로 들어오세요. 이렇게 카카오톡 처음 보여지는 메인창으로 들어오시고 내가 보여주고 싶은 영상을 전달해줄 대상을 먼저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대상을 선택을 해서 친구 채팅창으로 들어왔어요. 방법은 똑같습니다. 아래에 있는 글쓰기 채팅창 공간에 손을 갖다 대면 오른쪽에 있는 점 3개가 보여요. 이것을 선택하면 마찬가지로 유튜브를 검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것을 선택할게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검색하는 공간에 자, 내가 보여주고 싶은 채널명을 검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 또 다른 채널 시리스타일이라는 채널인데요. 이 여러 가지 영상 중에서 내가 마음에 드는 영상 하나를 선택할게요. 그랬더니 이렇게 그 영상의 링크가 위에 보여지고요. 이것을 보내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친구에게도 내가 보여주고 싶은 영상을 카카오톡에서 유튜브 링크로 바로 전달이 됩니다. 오늘은 내가 자주 사용하는 카카오톡에서도 유튜브를 시청을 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쉽게 공유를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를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